자, 여기까지 제조소 끝났어요. 위험물을 만드는 곳에 대한 내용이었습니다. 그러면 이제는 어디로 왔냐면 옥내 저장소입니다. 건물 안에서 위험물을 저장하는 곳이에요. 안전거리는 제조소의 기준과 같대요. 그러면 그게 뭐랑 같은 거냐? 삼 미터, 오 미터, 십 미터, 이십 미터, 삼십 미터, 오십 미터와 같다는 뜻이 됩니다. 자, 안전거리를 적용하지 않는 곳이 있어요. 어디에서? 옥내 저장소에서. 옥내 저장소에서 안전거리를 안 해도 되는, 이거를 안 해도 되는 경우는 상대적으로 덜 위험한 위험물인 경우에, 누구? 지정수량이 큰 사석유류나 동식물유류의 경우에 지정수량 이십 배 미만으로 저장하는 경우는 굳이 이렇게 안전거리를 안 둬도 되고요. 육류 위험물 안 해도 됩니다. 제조소에서는 육류 위험물 안 해도 된다고 했는데 또 나왔죠. 좀 육류 위험물은 봐주는 경향이 있죠. 그리고 지정수량 이십 배 이하의 위험물을 저장하는 곳이 벽, 기둥, 바닥, 보 및 지붕이 내화 구조인 것, 수시로 열 수 있는 자동 폐쇄식의 육십 분 플러스 방화문, 육십, 육십 분 방화문이 석-, 설치되어 있을 것, 그리고 창을 설치하지 아니할 것의 조건을 갖추면 안전거리 적용하지 않고 설치할 수 있다고 합니다. 자, 제조소의 안전거리와 같은 것, 제조소나 옥내 저장소, 옥외 탱크 저장소는 항상 삼 미터, 오 미터, 십 미터, 이십 미터, 삼십 미터, 오십 미터를 웬만한 케이스 아니고서는 거의 다 사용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옥내 저장소의 보유 공지입니다. 옥내 저장소가 이렇게 있으면 이 주변에 비워둬야 하는 땅이죠. 아까 제조소에서는 간단했어요. 삼 미터랑 오 미터만 있었어요. 위험물을 제조하는 곳이잖아요. 그래서 지정수량을 세부적으로 이렇게 두지 않고 열 배보다 작으면, 열 배보다 크면 이렇게 두 가지로만 나눴었는데, 이제는 저장소니까 위험물을 많이 저장하는 곳도 있고 적게 저장하는 곳도 있을 거예요. 그래서 종류가 많아집니다. 그래서 각각 숫자가 어떻게 끊어지는지 보시고, 또 옥내 저장소는 특이하게 내화 구조로 만들었는지 아닌지에 따라서도 공지의 너비를 다르게 합니다. 내화 구조로 한 경우에 일 미터를 둘 때, 내화 구조가 아니면 일 점 오 미터를 두는 거죠. 그러면, 어, 내화 구조로 한 거를 더 안전하게 보는 걸까요? 불안전하게 보는 걸까요? 자, 공지의 너비가 내화 구조로 한 경우에는 일 미터, 내화 구조로 하지 않은 경우에는 일 점 오 미터를 하래요.
그럼 내화 구조로 한 거를 안전하게 보는 걸까요? 안전하지 않게 보는 걸까요? 그렇죠. 안전하게 보는 거겠죠. 안전하게 보는 겁니다. 안전조치를 했으면 거리를 안 두는 거고, 안전조치를 안 했으면 거리라도 띄우라는 거예요. 왜? 혹시라도 화재나 폭발이 발생하면 사람이 피해를 보니까, 사람이 다칠 수 있으니까 이렇게 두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일, 이, 삼, 오, 십, 영 점 오, 일 점 오, 삼, 오, 십, 십오 이렇게 되어 있다는 거, 이 표대로 숫자들 헷갈리지 않도록 잘 정리하셔야 하고, 보유공지 별표 세 개입니다. 자, 바닥면적 별표 세 개예요. 굉장히 잘 나와요. 옥내 저장소는 바닥면적입니다. 바닥면적 나오면 옥내 저장소입니다. 자, 바닥의 면적을, 그러니까 그 안에 공간을 얼만큼으로 할 거냐는 거예요. 위험 등급이 일 등급이거나 사료 위험물 중에 일 등급, 이 등급이면 천 제곱미터로 하고요. 위험 등급 이 등급, 삼 등급이거나 사료 위험물 중에 위험 등급 삼 등급이면 이천 제곱미터로 하래요. 위험 등급이 일 등급인 게 위험한 거고, 위험 등급 이, 삼 등급인 게 덜 위험한 거죠. 일 등급보다는. 그래서 위험할수록 면적을 작게 해라. 덜 위험하면 조금 크게 해도 된다. 면적을 넓게 해놓으면 혹시라도 화재가 났을 때 더 큰 피해가 발생을 하니까 면적이라도 작게 해라. 그렇지 않으면 그래도 한번 건물을 짓는데 작게 지으면 사실 손해잖아요. 그래서 크게 해라 라고 하는 건데, 사료 위험물은 왜 이렇게 해놨느냐. 사료의 품명이 특, 일석유류, 알코올류, 이, 삼, 사, 동식물류 이렇게 있죠. 자, 일 등급, 이 등급, 삼 등급 나눠볼까요? 위험등급 일 등급의 품명, 이 등급의 품명, 위험등급 삼 등급의 품명을 알려주세요. 제 사료 위험물의 위험등급 일 등급은 어떤 품명일까요? 자, 지정수량이 작으면 위험하죠. 특수인화물이 위험등급 일 등급입니다. 그리고 일석유류 알코올류가 위험등급 이 등급이고요. 이, 삼, 사 동식물유류가 위험등급 삼 등급이에요. 그래서 사료 위험물은 워낙에 종류가 많으니까 위험등급 일 등급까지만 하면은 이렇게 균형 있게 나눠지지가 않죠. 이렇게 종류가 많은데 이것만 천 제곱미터라고 나머지는 이천 제곱미터로 하고 이런 게 사실 균형이 맞지 않으니까 종류의 밸런스를 맞추고자 사료 위험물은 이 등급까지는 천 제곱미터로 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해당하는 물질과 여기에 해당하는 물질이 같이 보관이 되는, 저장이 되는 경우에는 천오백 제곱미터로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뒤에서 나오겠지만 나온 김에 추가해서 알아두시면 좋을 게, 만약에 위험 등급이 이 등급, 삼 등급일지라도 옥내 저장소의 건물이 이 층 이상이다. 그러니까 이 층짜리, 삼 층짜리, 사 층짜리 건물이다 라고 하면은 아무리 이 등급, 삼 등급짜리 위험물을 저장하더라도 바닥 면적은 천 제곱미터로 고정을 해야 합니다. 자, 일 층짜리가 천 제곱미터 있는 거랑 이 층, 삼 층, 사 층짜리가 천 제곱미터로 있는 거랑 이 위험성이 다르죠. 사실상 삼천 제곱미터 있는 거랑 가-, 마찬가지게 되니까 아, 다층 건물이라고 표현을 하는데 여러 층이 있는 옥내 저장소의 경우에는 위험 등급이 삼 등급짜리일지라도 바닥 면적은 천 제곱미터로 해야 한다라는 그런 내용이고, 이런 문제는 어떤 위험물이 있다. 바닥 면적, 옥내 저장소의 바닥 면적은 몇 제곱미터로 하여야 하는가라고 문제가 나오게 됩니다. 그러면 이 위험물의 위험 등급이 일 등급인지 이 등급인지 삼 등급인지 위험물 표를 잘 외우고 있어야 그 위험 등급을 가지고 천 제곱미터인지 이천 제곱미터인지 이렇게 구분해서 답을 쓸 수가 있겠죠. 자, 다음으로 옥내 저장소의 구조입니다. 옥내 저장소의 구조는 제조소의 구조와 비슷한 것 같으면서도 조금 다릅니다. 자, 저장소, 저장 창고는 위험물 저장만을 전용으로 해야 하고, 뭐 여기에서 저장하면서 생-, 생산을 한다던가 이런 식으로 여러 가지의 일을 복합적으로 하면 안 됩니다. 자, 지면에서 처마까지의 높이, 여기서 땅부터 여기까지 높이를 의미하겠죠. 육 미터 미만의 단층 건물로 해야 하고, 한 층짜리 건물로 해야 하고, 바닥을 지면보다 높게 해, 해야 합니다. 자, 이류 또는 사류의 위험물만을 저장하는 경우에는 처마 높이를 이십 미터로 할 수 있는데, 벽, 기둥, 보호 바닥을 내화 구조로 하거나 출입구에 이걸 설치하거나 피뢰침을 설치한 경우에는 육 미터의 층고가 이십 미터로 바뀔 수 있다는 거예요. 누구한테만? 이류랑 사류한테만. 그래서 이것도 지금 추가되는 내용이기 때문에 너무 어려우니까 이제 기본적으로 육 미터만 보고 넘어가도록 하고요. 자, 벽, 기둥, 바닥이 무슨 구조? 내화 구조다. 자, 아까 이제 제조소에서는 벽, 기둥, 바닥, 보호, 서까래가 다 불연재료였습니다. 근데 옥내 저장소에서는 좀 달라졌죠. 자, 근데 이제 지정수량 열 배 이하의 이런 경우에는 불연재료로 해야 한, 한다고 합니다. 보와 서까래는 천장 부분이라고 했죠. 어, 불연재료로 해야 하고, 지붕은 폭발력이 위로 방출될 정도의 가벼운 불연재료로 해야 합니다. 왜 위로 방출되어야 한다고 했냐면, 벽이 터지면 사람들이 다칠 수 있지만 천장이 터지면, 지붕이 터지면 그래도 피해를 최소화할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천장을 만들지 아니하여야 한다는, 이제 지붕이 이렇게 있으면 이렇게 뾰족한 모양으로 되어 있어야지 여기에다가 뭐 판을 하나 더 깔아가지고 평평하게 만들지 말라는 뜻이고요. 출입구는 이런 방화문을 설치하여야 한다. 그리고 유리는 망입유리로 해야 한다. 이런 내용을 보시면 어떤 거는 이제 똑같이 내화구조이기도 하면서 어떤 거는 갑자기 불연재료로 바뀌기도 하고 그렇죠. 그래서 일일이 하나하나 외우려고는 하지 마시고 한번 가볍게 들으신 다음에 기출문제 풀다가 아, 좀 헷갈리는 것 같아요. 그럼 다시 앞으로 돌아오셔서 내용 정리하시면 어, 문제로 익숙해지실 겁니다. 이런 내용들은. 자, 옥내 저장소에 위험물을 저장할 때는 육 미터, 사 미터, 삼 미터로 저장을 합니다. 위험물을 저장할 때 기계에 의해서 하역하는 구조, 즉 지게차나 크레인을 얘기하는 거예요. 자, 이런 구조는 사람이 올리고 내리는 것보다 조금 더 안정적이죠. 힘도 그렇고. 그래서 육 미터까지 저장을 할 수 있고 웬만하면 삼 미터까지만 저장하는 것이 안전상 좋습니다. 하지만 사료 위험물 중에서 삼석유류, 사석유류, 동식물 유류는 지정 수량도 크고 뭐 상대적으로 그렇게 위험한 물질들이 아니라서 사 미터까지 저장할 수 있도록 되어 있고요. 또 바닥에 물이 스며들지 아니하도록 해야 하는 것, 물이 스며들었을 때, 어, 위험한 것들입니다. 자, 일 류, 이 류, 삼 류, 그리고 사 류. 어떤 것들이 좀 생각나시는 게 있나요? 자, 일 류의 알칼리 금속의 과산화물, 이 류 철분, 마그네슘, 금속분, 삼 류의 금속성 물질은 바닥에 물이 스며들지 않게 하래요. 왜 그럴까요? 일 류나 이 류, 삼 류, 그렇죠. 이건 세 개가 다 물기엄금이라는 그런 위험성을 가지고 있죠. 일 류는 물 닿으면 산소 발생하면서 기체가 폭발을 하게 되니까, 이 류는 물 닿으면 물이 스며들어서 이 류에 이렇게 가게 되면 얘는 갑자기 수소 발생하면서 화재가 날 수 있고, 삼 류는 여러 가지 가연성 가스를 발생할 수 있으니까 물이 스며들지 않게 하라는 거예요. 그러면 사 류는 왜 그럴까요? 사 류는 물에 뜨니까, 물에 둥둥 뜨니까, 둥둥 뜨니까 이제 위험한 면적이 확대되는, 물 따라서 확대되는 그런 안 좋은 점이 있어서 이렇게 네 가지는 물이 스며들지 않게 해야 합니다. 위험물의 성격을 알면 굳이 뭐 외우지 않아도 이렇게 이해할 수 있겠죠, 이 말을. 자, 다음은 위험물 제조소 등에서 옥내 저장소 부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옥내 저장소는 위험물 저장소 중에서 이제 기본적으로 나온 내용인데요. 바닥에, 바닥 면적이라던가 뭐 보유공지 이런 기본적인 내용이 있고, 어, 산업기사에서 추가로 알아두셔야 할 부분은 옥내 저장소가 다층 건물일 경우입니다. 일 층짜리가 아니라, 일 층짜리가 아니라 뭐 이 층, 삼 층, 사 층 이런 식으로 이제 층이 여러 개 있는 옥내 저장소는 어떻게 관리를 해야 하느냐. 옥내 저장소는 기본적으로 단층으로 하여야 합니다. 그런데 이게 층이 많아지면 더 위험해지겠어요? 아니면 덜 위험해질까요? 자, 층이 많아지면 더 피해가 발생할 규모가 커지는 거예요. 그래서, 어, 기준에 들어가는 내용들이 저장 창고는 바닥, 각 층의 바닥을 지면보다 높게 하고 층고를 육 미터 미만으로 하여야 합니다. 옥내 저장소가 일 층만 있을 경우에도 그 층고는 육 미터여야 했는데 일 층짜리 옥내 저장소여도 여기가 육 미터 미만이어야 하는데 이게 이 층, 삼 층, 사 층 이렇게 올라간다고 하더라도 이 층과 층 사이의 높이는 항상 육 미터 미만이 되어야 한다는 뜻입니다. 자, 육 미터보다 초과하게 되면 이제 그 공간은 굉장히 위험한 장소로 관리하기가 어려운 상태가 될 수 있어서 다층 건물의 옥내 저장소는 위험한 공간이니까 피해가 발생했을 때, 사고가 발생했을 때 더 피해가 커질 수 있는 공간이니까 높이의 제한을 육 미터로 둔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일반 옥내 저장소의 경우에는 그 안에 저장하는 위험물의 위험 등급이 일 등급이냐 또는 이, 삼 등급이냐에 따라서 바닥 면적이 천 제곱미터, 이천 제곱미터 이렇게 나누어졌지만 다층 건물의 옥내 저장소는 어떤 위험물을 저장하든 삼 등급이던 위험 등급 일 등급이던 그 규모 자체가 굉장히 이제 피해가 발생했을 때 사고가 크게 날 수 있는 공간인 만큼, 어, 위험물과 관계없이 위험한 공간이라고 보아서, 어, 넓이도 넓지 않게 천 제곱미터로 두어야 합니다. 저장 창고의 벽, 기둥, 바닥, 보를 내화 구조로 하고 계단을 불연재료로 하며 연소의 우려가 있는 외벽은 개구부, 출입구 외에 개구부를 갖지 안, 아니하는 벽으로 해야 합니다. 창문이나 이런 것들이 없어야겠고요. 자, 이 층 이상의 층에는, 층의 바닥에는 개구부를 두어야 한, 두지 않습니다. 이 바닥에 이렇게 통과하는 그런 칸이 없어야 된다는 뜻입니다. 자, 다만 내화 구조의 벽과 육십 분 플러스 방화문, 육십 분 방화문, 삼십 분 방화문으로 구획된 계단실에 있어서는 그러하지 아니하다. 자, 이 내용은 갑종 방화문과 을종 방화문을 다르게 표현하는 말이죠. 개정된 명칭이죠.
그래서 이런 내용이 있다. 자, 옥내 저장소가 다층 건물이 됐을 경우에는 그 안에 어떤 위험물이 들어가는지에 상관없이 사고가 났을 때 위험한 공간으로 보게 되어서 높이의 기준 그리고 바닥 면적의 기준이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에 지정과산화물이 나왔는데요. 지금은 어디? 옥내 저장소입니다. 아까 제조소에서 알킬알루미늄 등, 뭐 아세트알데하이드 등, 뭐 하이드록실아민 등에 대한 특례를 본 것처럼 옥내 저장소에서는 지정과산화물이라는 이 물질을 특별하게 대해줘야 합니다. 자, 지정과산화물이 누구냐면 오류 위험물에서 지정수량 십 킬로그램를 가지는 유기과산화물을 얘기하는 겁니다. 과산화물이라는 말이 위험물에서 두 개가 나오는데 하나는 무기과산화물, 하나는 유기과산화물입니다. 그래서 지정과산화물이라고 하는 건 오류의 유기과산화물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지정과산화물에 담이나 토제를 설치해야 되는데 오류니까, 어, 화약, 폭탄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이 미터 이상 떨어진 장소에 담 또는 토제를 설치하고 이 담 또는 토제의 간격은 보유 공지의 너비의 오분의 일을 초과할 수 없다. 저장 창고는 구획을 하는데 창고가 이렇게 있으면, 자, 창고가 이렇게 있으면 창고마다 뚝 떨어뜨려서 또 하나의 벽이 이렇게 들어가게 해야 됩니다. 느낌이 오시려나 모르겠네요. 이 벽보다, 외벽보다 더 튀어나오게 이렇게 벽이 되어야 하는데 양쪽으로부터 일 미터, 지붕으로부터 오십 센티미터 올라오게, 즉 영 점 오 미터가 되겠죠. 이 정도 올라오게 벽을 하나 더 설치해서 유기과산화물이 한쪽에 많이 몰려있지 않고 조금씩 여러 구역에 나눠서 있을 수 있게끔 하라는 뜻입니다. 자, 저장 창고의 창, 지정과산화물을 저장하는 그곳의 창은 이 미터 이상의 높이에 두고 면적의 팔십분의 일, 창의 면적은 영 점 삼 제곱미터 이내로 해야 합니다. 자, 저장하는 기준에서 지금 우리 저장소를 보고 있잖아요. 저장소에서는 위험물만 저장을 할 수 있는데, 아, 옥내 저장소나 옥외 저장소에서는 위험물과 위험물이 아닌 물품을 일 미터 이상 간격을 두면 저장을 할 수 있다는 그런 이제 규정도 있습니다.